한번 가봅시다. 자, 일단은 지금 포켓몬이 야스오. 자, 야스오 있고요. 그 다음에 지코대기 중, 그 다음에 한조리타, 그 다음에 <laughs> 아공이, 그 다음에 히오스, 그 다음에 독침붕. 자, 이렇게 있습니다. 아, 우리 노답 챔피언님 다섯 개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오자마자 팬부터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일단은 이거 키 설정부터 바꿔야 되거든요. 여러분 생각해보니까. 어머. 이거 키, 자, 어머. 어머. 이거 키 설정에 그거 뭐야. 바로 타게 하는 거 F, F H T G로 했구나, 내가. F 하면 바로 타지는 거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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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요. 싫어합니다. 네, 포켓몬 이름 싫어합니다. 네. 그래픽 오지지? 이거 에밀이라서 그래픽 오지입니다. 자, 리포트 한번 한 다음에 오늘 포켓몬 두 마리 잡는 다음에 독침문 베이리프 버리고 끝이 끝이. 포켓몬 새로운 애 잡아. 아니야 아니야, 파티 얘네로 굳어진 건 아니에요. 포켓몬 잡아야 돼요, 새로운 애. 일단 갑시다. 자, 이쪽으로 가면 마을 안쪽으로 가보자. 환대시티 두 번째 섬 처음입니다. 자, 옷가게를 구경하고 있네. 안녕? 아, 눈파티. 어, 뭐야, 잠깐만. 별거는 뭐야? 로우블로 하고 있어. 유적? 카, 카푸나비나인 것 같아요. 피오? 로우블로 그만해. 어, 야, 야, 거기 좀 민감한 곳이.
에투샤 십팔 형.
아, 우리 망고님 슈바이 감사합니다. 뭐 할 말 있으신가요, 망고님? 없네요. 자, 갑시다. <clears throat> 아, 그, 그 별거는 그만해라. 어, 야, 별! 눈파티님 이런 취향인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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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아! 아, 그만해! 아, 네! 그만해! 웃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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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 미션 하셔도 돼요, 이제. 네. 아, 우리 카르마님 세계 팬클럽 가입 어서오세요, 카르마님. 세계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자, 릴레이가 스컬다는 포켓몬을 빼앗는 나쁜 사람들이라고 했어요. 그렇죠, 눈파티님? 네, 그렇습니다. 아, 이거 좀 위험한데, 이거? 아, 일단은 시작부터 좀 위험했고, 무무 환대시티 안쪽에서 예쁜 건물을 발견했다, 러터. 자, 위쪽으로 올라가 봅시다. 네, 미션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위쪽으로 올라가면, 어, 얘네 럭시오, 아, 뭐였지, 얘네? <laughs> 럭시오는 포켓몬이고. 아, 얘네 뭐였지, 얘네? 하여튼, 아, 덱시오, 덱시오. 자, 덱시오 근데 왜 가슴에 초점이 맞춰져 있죠? 이거 좀 이상한 버전 같은데. 아, 네. 자, 그 다음에 네, 여자가 진아. 마음의 준비 끝날 때까지 기다려줄게. 자, 한번 배틀 한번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라가서 한번 싸워봅시다. 자, 근데 얘네 분명히 관장급으로 높을 거란 말이야. 레전드 트레이너기 때문에. 아, 분명히 높을 거란 말이야. 자, 우리 진아가, 자, 아마루스. 근데 네 마리밖에 없네요. 다행이다. 자, 아마루스 야스오 꺼냅니다. 자, 일단 아마루스는 얼음 바위 타입. 얘는 격투 한번 때려보면 괜찮은데 지금 격투 기술을 독침밖에 안 가지고 있으니까 일단은 사이코쇼크 한번 때려봅시다. 자, 사이코쇼크. 자, 절반 데미지. 로커트 스피드가 두 배로 올라갔다. 야스오 덮칩니다. 눈이. 괜찮아요. 스피드 올려서 한 대 때릴 것 같은데 오로라빔 괜찮습니다. 네.
자, 마무리합니다. 자, 경험치 올라갑니다. 괜찮아, 괜찮아. 경험치 나눠갖고, 자, 야수 덮치고, 다음 포켓몬 글레이시아. 얘 얼음 파티네. 야, 풀 꺼내면 안되겠다. 얼음, 아, 잠깐만. 어, 얼음에 취약하네, 포켓몬들이. 자, 불 한 마리 키워야겠다, 진짜로. 일단 그냥 싸웁니다. 이건 불 한 마리 키워야겠는데? 레벨 이십육 싸운다. 자, 사이코쇼크 때립니다. 사이코쇼크. 자, 글레이시아 오로라 베일. 아, 이거 눈 내리고 있을 때만 사용 가능한 빛의 함막과 리플렉터가 합쳐진 기술. 자, 얼다바람. 이야, 스피드가 떨어졌다. 이거 위험한데? 위험한데? 차, 어, 히오스를 막, 아, 위험한데? 북침봉으로 바꿉시다. 아, 이거 포켓몬 한 마리, 아, 이거 포켓몬 좀 잡아야겠어요, 진짜로. 포켓몬 두 마리 바꿔야 되겠어요. 자, 물기. 자, 다음 얘는, 아, 자, 일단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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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자, 싸운다. 일단은 깨트리다 한번 사용합시다. 자, 깨트, 맞지 않았다? 뭐야, 얼음 숨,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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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산가 있는 화성에 불꽃 나면 키우자. 오케이, 오케이. 일단 독침은 쓰러지고, 일단은 히오스를 꺼내자. 이제 이제 히오스를 꺼냅니다. 그럼 얘가 두 번째 포켓몬인데 벌써 이러면 안 되는데, 이 눈파티인 것 같은데 이거 일단은 나이트헤드로 끝냅시다. 일단은. 네. 자, 끝내고요. 자, 경험치 올라갑니다. 자, 레벨 이십팔로 올라갑니다. 히오스. 얘 과연 렙 몇 대 진화할까? 이 버전 개조 버전이라서 보복은 배우지 않습니다. 그래픽 더 올라갔어요. 세 배 올렸어요. 자, 애교 부리기 배우지 않습니다. 네. 자, 다음. 자, 레벨 이십사로 올랐다. 아공이. 자, 아공이 레벨 삼십 대 진화해. 자, 꽁얼음 싸웁니다. 너프디스 형 안녕하세요. 자, 레벨 이십사짜리 꽁얼음한테는 자, 똑같이 나이트헤드 세 방에 끝냅시다. 자, 나 어, 레드카 레, 레드카드? 아이스볼 맞춰놨다! 잠깐만. 자, 사이코쇼크 한번 때립니다. 사이코쇼크. 자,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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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가 안 됐네. 그래도 괜찮아요. 저주 써서 스피드 떨어졌어요. 자, 얼음 뭉치만 아니면 사이코쇼크 마무리합니다. 네. 자, 경험치 올라갑니다. 자, 나눠갖고, 자, 마지막 한 마리. 자, 딜리버드. 자, 그냥 싸워봅시다. 한번 딜리버드. 자, 레벨 이십오짜리. 자, 얘 프레젠트 공격이 확률로 회복할 수도 있어요. 자, 일단 사이코쇼크 프레젠트. 오, 역시! 역시! 아, 우리 엠씨 투더 케이님 어서오세요. 자, 마무리합니다. 예, 역시. 자, 경험치 올라갑니다. 네, 자, 이겼다. 게이득 삼천삼백육십 원. 역시 돈 많이 줘. 자, 이기고 나면 어허, 끄덕끄덕. 진리버드? <laughs> 진리버드래. 아, 이분 진리 팬인가요? 네. 자, 이겼습니다. 끄덕끄덕. 너 진리 누나 방송에서 좀 아는 척 좀 하지 마라. 자, 지가르데 큐브를 손 얻었다. 자, 지가르데 큐브를 얻어놓습니다. 자, 이거 지가르데 셀. 오케이. 알로라. 지가르데 십 퍼센트 폼은 리얼 개쓸모 없어요.
쉴러 있어서 미션러가 없는 건가? 아닐걸? 그냥 오늘 미션이 없는 듯. 분명 사 번 도로 앞에는 가본 적 없는 말이 있다 로토. 이제 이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자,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거죠. 일단 사 번 도로 가서 포켓몬 한번 보겠습니다. 잠깐만요. F. 오케이, 좋았어. 가보자. 한 번도 안 가봤는데 뭔 솔? 그래? 자, 여기. 아, 근데 이거 굳이 근데 켄트로스 안 타도 될 것 같아. 이거 에뮬 할 때는 원래 스피드가 빨라서. 올라가 칠 한번 합시다. 이 버전 팬텀 특정한 장소에서 레벨업일 수도 있어. 그러면 고스트 시련일 수도 있어. 네, 그러면 고스트 시련일 수도 있어. 자, 미션 누가 네 개만 싸줘요? 왜? 자, 내려갑니다. 켄트로스 안 타도 될 듯. 자, 사 번 도로 가봅시다. 뭐야? 하데리어네? 이거 풀 시련 깰려면 하데리어 얻어놔야지. 봐봐! 뭐라는 거야? 아, 사 번 도로 위로 올라가는 거구나. 아마 이, 이쪽으로 가는 거다. 그치? 이쪽으로 가는 거다. 여기 야생 포켓몬 봅시다, 여러분들. 사 번 도로. 자, 과연 포켓몬 두 마리 잡아야 돼요. 두 마리. 두 마리 새로운 포켓몬 잡아야 돼요. 내가 별풍 겠습니다. 어? 타격기? 자, 이 버전은 원래 썬문 버전에서 안 나오는 포켓몬들이 나옵니다. 타격기, 일단 타격기는 사이코쇼. 여기서 일단 경험치 올릴 수 있겠네. 근데 개꿀이다. 아, 자, 옹골참이죠. 죽을 듯한 공격을 받아도 에이치피 일 남고 버팁니다. 카운터를 쓰네요. 마무리합니다. 자, 쓰러지면 경험치 올라갑니다. 자, 칠백이십이. 자, 레벨 삼십으로 올랐다. 자, 여기 한번 봅시다. 자, 여기 한번 봅시다. 여기 한번 봅시다. 야생 포켓몬 한번 봅시다. 자, 두 마리는 잡아야 돼요. 자, 다음 야생 포켓몬. 아, 아, 귀여워. 아, 이거 불이 한 마리 있어야 돼. 다음 시즌에 풀 아닌가? 자, 사이코쉐크. 연애풍 몇 개니, 친구야? 연애풍 삼삼삼이지. 당연히, 샤이나. 뽀뽀뽀 아니겠니? 삼삼삼이지. 나한테 하는 말이 아니라 여자친구한테 하는 말이죠. 그쵸? 네. 삼... 옹골참이다예요. 이응 기억. 어? 이, 이브이? 아, 레벨이 너무 높아. 근데 레벨 이십육이잖아. 아, 레벨 이십육, 이브이? 아, 이브이? 아, 근데 부스터는 오바야, 진심으로. 아, 이브이가 잠깐만. 이브이. 아, 브레드론 구할 수 있는데. 아, 이브이 참아. 아, 이브이. 이브이. 아니야, 이브이는 키우지 말자. 아, 부스터 안 키워. 아, 이브이는 키우지 말자. 스피드스타 때리네. 자, 레벨 이십구로 올라갑니다. 여기서 야스오 레벨 삼십 찍을 때까지 좋은 애 안 나오면 그냥 가자. 어차피 레벨은 올려야 되니까. 자, 레벨 이십구로 올라갑니다. 미션 누가 네 개 쓰면 바로 미션 하나 추가할게요 라고 딜을 거는데, 여러분들. 네, 딜을 거네요. 자, 움직입시다. 자, 일단은 이브이 나오고 요텔이 나오고, 그다음 타격기 나오고. 자, 다음. 아, 마디네.
아, 마디레도 안 키워요. 아, 이거 레벨 삼십 대까지 좋으면 안 될 것 같은데. 네 마리만 더 보겠습니다. 네 마리 더 보고 치료한 다음에 올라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레벨 이십팔, 레벨 삼십까지도 안 보고 네 마리만 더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네 마리. 망고님이 네 개 쓰면 내가 한 개 추감. <laughs> 어?
노답 챔피언 영아 쉴드 한 개. 이따가 정말 필요할 때 쓰세요 히읗 히읗.
와, 우리 노답 챔피언님이 쉴드 한 개 정리 구십구 개 감사합니다. 네, 아, 구십구 개 감사합니다. 아, 여기는 얘네밖에 안 나오는 것 같다. 자, 사이코쇼크. 자, 세 마리만 더 보겠습니다. 자, 쓰러뜨리고 경험치 올라갑니다. 모카포자형 오, 오랜만? 왜 큐퓨 왜 없어? 큐퓨 드립니다. 형, 근데 에투가르피 같은 건 배포 안 해요? 귀찮아서 안 하고 있어요. 네. 한번 수정한 다음에 해야 되는데 옆에 풀숲도 똑같은 애 나와요. 근데 옆에 똑같은 애 나와. 네, 포켓몬 그래픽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아! 와! 모카포자! 아, 잠깐만, 이 분 들어왔다! 저 조졌다! 님 치킨 콜라도 있는 거 아세요? 님 치킨 콜라도 있는 거 아세요? 이거 몰라요? 나 남았음? 남았음이 아니라 이게 있다고! 조졌다. 자, 사이코쇼크. 자, 끝냅니다. 굉장히 다 쓰러졌다. 자, 경험치 올라갑니다. 미션 직접 말하기 세 개 있습니다. 치킨 콜라도 있어요. 말씀하세요. 이거 옛날이거든요. 블랙스, 블랙스 할 땐가 유튜브에 가시면 있을 거예요. 님 없을 때 난리 났었습니다. 예. 님이 안 계실 때 난리가 났었어요. 난리가. 자, 일단은 야생. 아이, 야, 머드나기까지 맞습니다. 머드나기 키울까? 여러분들, 땅 타입. 자, 머드나기 키울까요? 잠깐만요. 머드나기. 얘 칠 세대 포켓몬입니다. 머드나기. 머드나기. 지나면 맘마드 되는 애. 얘 따, 단단하지. 맘마드 딴, 단단해. 레벨 삼십 대 지나는데. 맘마드, 아, 고민이다. 머드나기 좋나? 맘마드 좋아? 맘마드 좋나? 한번 키워봐. 별로? 맘마드 조 별로? 맘마드 별로? 어떻게 할까? 키울까 말까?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의견 받겠습니다. 땅타입.
노답 챔피언 영아 쉴드 두 개 투샤 입꼬리 올라감. 그럼 쉴드도 세 개 히읗 히읗.
아, 우리 노, 아, 우리 노답 챔피언님 감사합니다. 아, 아, 오늘 미션러가 없어서 미션 직접 말하기 없어지겠네요. 생각해보니까. 예. 아, 뽑겠습니다. 아, 뽑겠습니다. 바로 뽑습니다. 노답 챔피언. 아, 네. 아, 우리 모카포자님 어쩔 수가 없네요. 그냥 치킨만 받으세요. 아, 네. 우리 막 이 번 나오면 치킨. 자, 이 번 나오면 노답 챔피언. 이 번 나오면 노답 챔피언. 까비요. 아, 네. 없어지네요.
네, 아, 없어지네요. 네. 자, 감사합니다. 네, 치킨만 있네요. 이 정도면 뭐 수월하게 진행하는 거지 뭐. 아, 예, 감사합니다. 머드락이 그냥 안 키운다. 머드락이 그냥 안 키움. 자, 짓밟기. 자, 얘는 그냥 단일 땅타이. 종저가 오백. 뭐야, 도움을 요청했다? 오지 않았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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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이다. 얘 맘마디요. 안 키워? 그냥 가자. 치료 한번 합시다. 네, 직접 말하기 없어졌습니다. 직접 말하기 세 개나 없앴습니다. 자, 경험치 올라갑니다. 삼백이십팔. 자, 레벨 이십오. 이거 내가 볼 때 미션은 없을 듯. 자, 깨물어 부수기 배울 수 있다. 자, 물기를 갖다 버리고 깨물어 부수기 배우게 합니다. 하나, 둘, 짠. 자, 물기 버리고 깨물어 부수기. 치료 한번 한 다음에 자, 올라갑시다. 시작이다. 자, 우리 망고님이 어제 백 개 쏜 거 미션이요. 자, 망고님 갑니다. 와! 와, 왜 이래? 오 퍼센트. 와, 이거 잘못하면 미션 직접 말하기 네 개였는데 이거. 아, 잠깐만. 오늘 빡종 시킨 사람에게, 자, 빡종 시킨 사람에게 미, 자, 미션. 오늘 빡종 시킨 사람에게 울트라 썸문 출시하자마자 선물, 이십사 시간 방송 때 여섯 시간 동안 손가락 흔들기. 예, 벌칙이 좀 쉬운 감이 드는 거는 오늘 이거는 미, 이거 버전이 어렵기 때문에 까딱하면 그냥 바로 빡종이라서 좀 쉽게 했습니다. 일단 올라갑시다. 칠 한번 합시다. 일단 말하기 전에 빨리. 자, 칠 한번 한 다음에 이제 올라가 봅시다. 위에 올라가서 위에 풀숲에서 야생 잡아야겠다. 자, 칠 한 센터 금지? 물음표? 자, 내, 내려갑시다. 자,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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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마. 밑으로. 여섯 시간 짧지 않니? 야, 너가 여섯 시간 동안 손가락 흔들어봐. 짧다는 소리가 나오나. 자, 오른쪽 들어갑시다. 자, 그 다음 위로 올라가서 여기 트레이너 한번 싸워보겠습니다. 요리사인가 얘? 덤벼라. 덤벼라. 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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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리사니? 복장이 뭐니? 자, 우리 벨보이 조우지가 자, 흥들풍선 꺼냅니다. 아, 이거 센터 금지가 몇 개였잖아. 아, 배지 한 개짜리. 와, 구십삼 번. 어려운 미션이죠. 포켓몬 센터 금지. 아, 아. 자, 사이코 쇼크 한번 때립니다. 사이코! 자, 자, 비축하기 방어. 와, 특방이 올라갑니다. 자,
저망고, 형아 쉴드 한 개.
와, 이거 설마
치킨 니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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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은.
치킨? 치킨? 이 번 나면 치킨? 아, 까비요. 아, 야, 이거 바로 없어집니다. 망고랑 저망고랑 싸웁니다. 망고끼리 싸우고 있... 자, 우추동을 내보내려고 있다.
모카포자영아 미션 열 개 지렸다 덜덜덜 이분 큰손. 응 미션에.
조졌다. 오졌다. 모카포자 미션 열 개. 네, 바로 뽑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모카포자 뽑습니다. 와, 가위바위보 이기기. 와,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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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바야. 가위, 바위. 자, 밑에 보이죠? 바위, 보 세 개 썼어요. 자, 갑니다. 가위바위보! 아, 비겼어. 다시, 다시. 자, 가위, 바위, 바위, 보.
가위바위보! 와, 또 비겼어! 오바야! 오바야! 오바야, 바위보. 와, 잡아, 묵묵 비겼어. 오바야, 제발 이겨야 돼, 제발 이겨. 자, 얘가 주먹 두 번 했으니까 가위 아니면 보일 거야. 기회, 기회 확률. 와, 비겼어! 야, 알파고가요? 알파고인가요? 하마, 바위바위 가위 냈어. 바위바위가 참, 땀, 땀난다, 땀난다. 바위바위 가위 냈어. 이거 진짜 미션 직접 말하기 오 퍼센트 아니라 진짜 조짐이다. 바위, 가위, 가위. 바위, 바위, 가위. 바위, 바위, 가위. 가위. 가위! 가위! 아, 알파고니? 당신은 알파고인가? 모카포자님 두 개. 스프레, 아, 배지 없는 거. 와, 이렇게까지 설계해놓고 세 번째. 죽음 배틀 금지! 죽음 배틀 금지! 그 다음에 네 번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네 번째. 그 다음에 모카포자. 다섯 번째. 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팔. 다섯 번째. 자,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모카포자, 모카포자. 여섯 번째. 나이스! 세 개 중에 랜덤으로 이 번. 자, 죽음 배틀 금지 없어집니다. 다행이네요. 자, 그 다음에 일곱 번째. 아, 치킨이다. 치킨 두 마리네. <laughs> 치킨 두 마리입니다. 네, 끝나고 보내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여, 여덟 번째. 초선 랜덤 한 가지. 와, 배지 없는 거. 배지 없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아홉 번째인가? 아홉 번째인데 오지게 못 뽑네요. 자, 아홉 번째. 자, 다음 마지막으로 열 번째까지. 와, 쉴드! 자, 네 개 중에 오지게 못 뽑네. 와, 이게 미션 열 개짜리냐, 이게? 초선 랜덤 하나 끝. 자, 정리해드릴게요, 여러분들. 일단 치킨 이만 원. 자, 치킨 하나 당첨됐고요. 아, 버프 기술 금지가 약간 좀 빡세다. 버프 기술 금지가 일단 분발밖에 없어, 얘는 일단은. 차밍 보이스 뭐 능력 올라가는 거 없지. 뭐 공격 기술에 능력 올라가는 거 없지. 원시의 힘 뭐 이런 거 없지. 일단은 사이코 초코를 일단 끝냅시다. 자, 일단 끝냅시다. 자, 미션 직접 말하기 말씀해주시면 되고, 일단은 그때까지 일단은 경험치 올라갑니다. 자, 다음 나눠갖고 칠 한번 합시다. 네, 칠 한번 합시다. 아니, 아니, 브이에스 미션 하나 뽑냐? 자, 브이에스 미션 하나 뽑습니다. 자, 브이에스 여기서 추가. 랜덤 지정된 미션 한 개. 야, 열애 팬이 똥을 싸네요.
오답 황영아 쉴드 한 개. 빡세면 없애요 히읗히읗.
자, 근데 삼 번 나왔어요. 삼 번 나왔어요. 삼 번. 일단은 삼 번 다시 뽑습니다. 자, 부헷 다시 뽑고. 아, 교체 없어요, 이 버전에서는. 와, 삼 분 동안 미션. 근데 여기서 쉴드가? 근데 여기서 쉴드가? 자, 근데 여기서 이 번? 까비? 세 개 중에 여기서 쉴드가? 와, 소름 돋게 삼 번 쉴드.
아, 미션 직접 말하기 버프 기술 금지 이렇게 두 개 남았습니다. 침착합시다, 침착합시다, 침착합시다. 소름 돋게 삼 번 실드 노답 챔피언님 진심 니, 니까 뭐지? 아, 죄송합니다. 아, 가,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자, 잘못 말했어요. 네, 방금 썼습니다. 노답 챔피언. 네, 일단 리포트 한번 씁시다. 삼 번에 나오네. 자, 껐다 한번 킨 다음에 버프 기술 금지, 그 다음에 미션 직접 말하기. 버프 기술 금지는 공격이나 모든 거 자기 능력치가 올라갈 확률이 있어도 금지입니다. 학상치? 아직 말 안 했죠? 자, 아직 말 안 했죠? 여기 야생 한번 볼까? 여기 야생, 자, 여기에는 얘랑 한번 싸웁시다. 자, 과연 어떤 걸 쓸지, 어떤 미션을 할지. 자, 한 마리 먹고자. 자, 한 마리 거래입니다. 아, 먹고자 야생에서 나오면 키울 텐데, 그치? 센터 학생 아니야, 폭 넓어. 내 방송국 들어가면 미션 목록 있어요. 백 개 있어요. 아, 폭 넓어요. 그렇게 짜, 짧은 것만 보지 않아도 미션이 종류가 많아. 백 가지나 있다니까. 어, 뭐야 이거 뭐야. 무화 열매를 써. 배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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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 노다 챔피언이 감사. 학산치 금지하겠음. 다음 미션부터 하겠습니다. 아, 다음 배틀부터 하겠습니다. 습장치 금지. 어제 얘 한 마리니까. 잠깐, 일단 얘 배, 배북 썼거든요. 사이코쇼크. 아, 리사이클. 와, 무화열매를 좋아. 아, 사이, 사이코쇼크. 비축하기 두 개를 비축했다. 조졌다. 조졌다. 사이코쇼크. 어. 어. 지금 얘 공격 네 배인 상태거든요. 계양권? 계양권 공격 네 배인 상태인데 무화열매를 계속 주워와요. 일단 마지막 사이코쇼크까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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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비축. 세 개 비축. 공격 네 배, 방어 이 점 오 배, 특방 이 점 오 배. 어, 빛의 장마. 빛의, 아, 차, 차밍. 차밍 보이스 한번 사용함. 차밍 보이스. 와, 어. 어. 조졌다. 독침붕, 독침붕 가자, 독침붕. 아, 분발 안 돼. 버프 기술 금지야. 잠깐만. 얘는 깨트리다 한번 사용합니다. 깨트리다. 깨트리다! 야! 야! 조졌다! 야! 야! 아니야! 히오스, 히오스! 그래, 히오스, 히오스. 자, 저주가 버프 기술 금지에 해당되지만 고스트 타입한테는 해당이 안 됩니다. 저주 에이치피를 절반 깎고 저주를 겁니다. 게이득이 상태 변화죠. 리사이클 좋아요. 이렇게 해놓으면 돼요, 이제. 그 다음에 얘는 공격 네 배이기 때문에 혼란 걸면 돼요. 이제 이상한 빛 걸면 됩니다. 자, 이상한 빛 혼란에 빠졌다. 그 다음에 리사이클 무화열매 주워왔다. 그 다음에 저주 데미지 받습니다. 좋아요. 일단은 다른 기술 못 쓰면 계속 그냥 이상한 빛만 쓰면 돼요. 그냥. 자, 혼란 풀렸다. 리사이클 실패했다. 자, 그 다음에 데미지 있고, 그 다음에 무화열매 회복합니다. 잠시만요. 안 끝날 것 같죠, 여러분들? 괜찮아, 끝나요, 끝나요. 자, 이상한 빛 다시 걸고요. 자, 혼란. 자, 리사이클.
자, 안, 웃음이 끊이지 않는 방송 감사합니다. 자, 이상한 빛 혼란이 이미 빠져있어요. 이, 리사이클. 자, 에이치피 깎이고 다시. 자, 잠깐만요. 여기서 여기서 이제 얘가 혼란 걸리면 돼. 이제 얘가 영문을 모르면 돼.
모카포자영아 응 미션 세 개 이 분 미션 맞들림.
아, 리사이클 실패. 아,
세 개 채우지 뭐.
아, 모카포자 오졌다리 오졌다. 가방금지. 와, 이거 굉장히 어려운 미션. 번호가 백 번에 가까울수록 어렵습니다. 자, 두 번째. 아, 게이득 게이득 게이득. 자, 모카포자님 미션 한 개 남았습니다. 자, 미션 한 개 남았습니다. 자, 삼 분 동안 미션 없이 전개. 자, 삼 분 카운터. 자, 위쪽으로 올려, 올려놓겠습니다. 삼 분 카운트를 안 올려놨었네. 자, 갑시다. 먹고자. 일단 이상한 빛. 자, 이상한 빛. 혼란에 이미 빠져있다. 자, 다음에 리사. 아니, 왜 영문을 한 번도 아니야? 어? 왈로연님 안녕하세요. 이 영물 다 알아. 혼란 풀렸다. 덧다쓰기 효과 없습니다. 네. 어이. 자, 무함의 에이치피 뭐. 아니, 이제 영문을 모르면 돼. 지금 공격 네 배라서 영문 모르면, 아, 맞다. 방어도 올라가 있지. 어, 좋아. 한 번 더 영문 모르면 돼. 한 번 더. 한 번 더 영문 모르면 돼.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혼란 영문. 아, 비축하기야. 비, 다 리사이클 안 썼어요. 자, 리, 리사이클. 저한테 하스스톤 지신이 에투샤님 어서오세요. 자, 혼란 영문. 아, 도타쓰기 끝났다. 리사이클 피비 다 썼나 보다. 끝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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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다. 자, 치료 한번 하고 오자. 경험치. 와. 아, 땀이 나냐. 포켓몬한테 땀이 나냐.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자, 일단 포켓몬 센터는 아직 멀었죠? 일단 치료 한번 하고 옵시다. 밑으로 내려가서 기레기 조각 발견했다. 어, 땀이 나지? 자, 여기 일단 잠깐만. 여기 야생 한 마리만 보고요. 야생 포켓몬 두 마리 잡아야 돼요, 빨리. 두 마리 채워야 돼. 아, 이거 여기 안 나와. 그냥 가자. 여기 안 나. 디아블로는 뭐 하는 게임이에요? 막, 막 푸식 푸식 하는 게임이야, 아마. 막 푸식 푸식 하는 게임이거든. 자, 일단 치료 한번 하고 옵시다. 나와, 마. 나와. 이게 현실 구현 게임이라서. 어, 야, 야생 한 마리 더. 자, 시간 다 가네. 초조하다. 자, 야생 포켓몬. 아, 마디네. 아, 아 이런 애들밖에 안 나와요. 도망칩시다. 네, 도망칩니다. 자, 도망쳤다. 푸슈푸슈 하는 게임 많지. 아니야, 디아블로는 유난히 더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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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착착착착, 피팡 하는 게임이야. 음. 자, 올라가 치료 한번 합시다. 포켓몬 센터. 먹고 자라면 게이득 아님? 자, 먹고 자라면 키워야겠다. 누르기, 배북, 리사이클, 다음에 비축하기. 리얼 개꿀 아니냐? 진짜 개꿀인데? 비축하기로 방어 쌓은 다음에 에이치피 절반 달면 무한열매로 에이치피 회복하고 리사이클로 다시 가져와서 리얼 그냥 개꿀인데? 자, 올라갑시다. 가속 마디네 키우기 너무 애매한가? 음, 좀 그래. 자, 일단 올라갑시다 이제. 아, 여기 포켓몬 센터 바로 옆에 있었네요. 여기 있었네. 진짜 알려주지 그랬어. 일단 이 친구랑 한번 싸웁시다 여러분들. 투샤 표현력 거의 아가 수준인데 귀엽다는 뜻이겠죠? 자, 싸웁시다. 요리사다. 자, 쿡 철우가 두 마리. 자, 에리본 거리입니다. 봐봐, 이게 이 버전 바뀐 점이에요. 난이도가 오지게 올랐어. 아까 먹고자처럼.
자, 레벨 이십팔 싸운다. 자, 사이코쇼크 한번 때립니다. 그림자 분신? 설마 빗나가겠어? 이 버전 특징 세 번째, 설마라는 말을 쓰면 그게 이루어집니다. 사이코쇼크. 진심 개빡치죠. 레드카드 왜 이렇게 많이 가지고 있냐 이 버전. 야필패. 아니 이 버전 왜 이렇게 많이 왜 이렇게 많이 가지고 있는 거야? 레, 레드카드 왜 이렇게 많이 가지고. 아마 에리본한테는 그냥 순부고치기 때려야겠다. 꽃가, 꽃가루 꽃가루 경단 개마 순부고치기. 잠깐만.
미닉스 망고형아 응 미션 한 개.
이분 미션 막들림. 아! 일 세대 칠 세대 포켓몬 배틀 금지.
미션.
그 다음에 아까 모카포자님 마지막 하나. 자, 모카, 잠깐만, 학산치 금지야? 아, 이제부터지? 조졌다.
노답 챔피언 형아 쉴드 한 개.
일단 미션.
전이만 히읗히읗 다음에 올게요.
아, 잠깐만요 형님, 잠깐만요, 잠깐만요 형님, 잠깐만요, 잠깐만요.
I told you before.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이, 팔, 사, 오, 일, 일, 이, 팔, 사, 오, 육, 칠, 팔, 구, 일, 일, 이, 팔, 사, 사, 일, 이, 팔, 이, 팔, 사, 오, 육, 칠, 팔.
I told you he would be back. But you didn't listen. And tonight, the spook returns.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노, 노답, 잠깐만, 노답 챔피언. 자, 이 번 나오면 치킨. 잠깐만요. 무조건 사 번 나와야 된다. 무조건 사 번. 이거 지금 가방 금지까지 있네. 아, 아까 꺼놓을걸. 와, 가방. 아, 감사합니다 형님. 이제 네. 아, 우리 저만고님 쉴드 안 하나요? 별표 백 개 있는. 아, 자, 일단은 에리본을 잡으면 학산출 경험치 받겠죠 다들? 큰일났네요 이거. 큰일났네요. 방금 하이 뭐냐? 반바지야. 아, 일단은 승부고. 자, 잠깐만, 에리본 잡으면 경험치 다 나눠가는. 내 노담이 들어가. 망고님 거 안 뽑나요? 이거예요. 일 세대 칠 세대. 아, 아, 아. 일 세대 칠 세대 몇 세대?
에투샤 십팔 넘.
육 세대 포켓몬 금지. 자, 육 세대 포켓몬 금지.
안 들을래 원숭이 안 볼래 원숭이 안 들을래 원숭이 말못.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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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들어. 어, 안 들어. 자, 에리본. 자, 얘는 스무고치기. 꽃갈. 아, 아, 뭐 이거는 아웃 없어요. 음, 그 다음 벌칙 두 개 해야지. 뭐 치코대기 좀 꺼냅니다. 학산치 금지. 아까 야생은 벌칙 안 뽑음? 아까는 삼 분 그거 있었거든.
산이 형아 쉴드 한 개.
여러분들 오늘 각이야. 님들아 오늘 정말 정말 우리 찬이님. 자, 이 번 나오면 까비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저망고.
저망고 형아 쉴드 세 개 입은 최소 랩.
아, 미션 한 개야. 아, 미션 두 개야. 아니 이, 삼, 이. 아, 잠깐만,
마닉스 샤인 형아 응 미션 한 개.
잠시만요. 미션 두 개, 쉴드 한 개. 자, 그러니까 총, 총 쉴드가 세 개 중에 한 개 빼고 다 없어집니다.
복수다.
삼 번만 안 나오면 돼요. 자, 일 번 빼고 다 없어집니다. 그 다음에 샤이니가 미션을 하나 뽑았고요. 포켓몬 순서 고정. 뒷자리가 이 번이기 때문에 미션입니다. 저망고님. 네이버 검색. 자, 저망고님 두 번째.
아, 교체 없어요 이 버전. 자, 이렇게 하면 정리 끝이. 아, 즉시 비전머시, 비전머시 없어요 이 버전. 자, 이름 받침. 자, 이렇게 하면 끝. 자, 일단은 끝. 근데 지금 네이버 검색 일 위 글자 수가 홀수면 쉴드, 짝수면 아 태풍! 미션 직접 말하기 정리해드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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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정리해드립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자, 이제 정리해드립니다 여러분들. 네. 자, 일단 이 친구 이름이 뭐였죠? 얘? 얘 이름, 이름이 뭐냐? 얘 이름이 뭐냐? 얘 이름 뭐지? 일단은 포켓몬 순서 고정, 버프 기술 금지, 이름에 받침 두 개 있는 포켓몬 금지, 미션 직접 말하기이기 때문에 일단은 쪼기로 마무리합니다. 일단은 네, 일단 쪼기했습니다. 쪼아대기. 오케이. 얘 이름이 뭐였지? 빼미스로우. 오케이 오케이. 아, 이름에 받침 두 개 있는 애 없었지. 자, 레벨 삼십일. 그쵸? 미션 직접 말하기 말씀하시면 돼요. 저망고님, 우리 찬이님, 저망고님, 그다음에 샤인 고맙다. 자, 일단 갑시다. 자, 비퀸까지. 자, 싸웁시다. 제키님 어서오세요. 자, 비킨 레벨 이십칠짜리. 자, 프레셔. 자, 비킨 쓸모없습니다. 자, 싸운다. 천방송 보는데 정신 개사납네. 어, 예, 그렇습니다. 쪼아대기! 절반! 오케이, 오케이. 제 애슈에맨을 빼앗아 먹었다. 게이드. 마지막 일침. 뭐라고요? 뭐 할까요? 뭐 하고 싶으신 거 하시면 됩니다. 쪼아대기! 자, 마무리. 오케이. 자, 경험치 올라갑니다. 쉴드 하셔도 되고, 뭐 아무거나 백 개 내에서 아무거나 하셔도 됩니다. 나눠 갖고 레벨 이십구.
에투샤 십팔 넘.
뭐죠? 샤이니가 또 할 말이 있나 본데요.
시바르 새끼 객새끼 시바르 새끼 객새끼 시바르 새끼 객새끼 시바르 새끼 객새끼.
자, 올라갑시다. 네, 포켓몬 센터 저기 옆에 있네요. 자, 위로 올라가면 여기 새로운 마을로 왔어. 여기는 무슨 마을이? 어, 잠깐만. 아, 오바야! 친구 오바야! 싸우기 오바야! 싸우기 오바야! 누가 더 강한지 확인해보자! 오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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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바. 그래, 치료는 해주는데 고마운데. 오바, 오, 오바, 그 오바. 저장할 시간은 줘. 야지. 내 포켓몬들 힘내. 와, 친구랑 싸운다. 포켓몬 센터 금지할래요. 포켓몬 센터 갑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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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정리해드립니다. 이름이 받침이 두 개 있는 애 없습니다. 아공이, 독침붕, 고스트, 그 다음에 베이리프, 그 다음에 빼미스로우, 그 다음에 나, 얘가 이름 뭐지? 이름 뭐지? 이름이 알아 알아. 자, 조용히 알아. 알아, 조용히 해.